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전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이준석 쳐내기 꼼수 비대위. 네, 이준석을 저는 그렇게 응원하지는 않습니다. 네, 왜냐하면은 정치는 정치적 계산이나 정치적 어, 투쟁, 싸움 이런 거보다는 예, 국민에 대한 사랑이 있어야 되는데 제가 그런 거를 전혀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에, 이준석 어, 정치인을 응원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정치적으로는 대한민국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그런데 이 국힘당이 지금 이준석 쳐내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준석이 어, 수사기관에서 아직 뭐 기소도 안 한 거죠. 네, 뭐 경찰에서 수사해서 어, 검찰로 넘어가서 검찰에서 어, 수사해서 이게 재판에서 뭔가 어, 자신들이 승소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은 이제 기소를 하게 되거든요. 재판에 붙이는 건데 이런 게 전혀 없는데 당원권 육 개월 정지를 때렸어요. 이때도 꼼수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 아재 복, 아예 이제 복귀할 수 없는 길, 예, 그러니까 비대위를 출범을 시켜가지고 예, 기존 지도부를 완벽하게 다 해산을 시켜버리는 거죠. 참 이거 보면서 참 비열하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제 윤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예, 박근혜 그 전 대통령을 예, 배신했다, 뭐 이러한 지적들이 있어요. 네, 그리고 에, 또 문재인 대통령을, 문재인 전 대통령을 또 배신했다, 이러한 지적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이준석 이 당대표를 또 배신했다, 이러한 얘기까지 듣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에, 신뢰가 많이 떨어지게 되는 거죠, 국민들이. 그래서 이준석, 이준석은 정치를 안 하는 게 나는 낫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왜냐하면 에, 정치는 정치 싸움이 아니라 국민에 대한 사랑을 가지고 해야 하는 게 정치이기 때문에 에, 정치를 안 하는 게 낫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국힘당이 에, 이렇게 꼼수를 써가지고 당대표를 어, 쳐내고 에, 그리고 또다시 이제 아예 복귀할 수 있는 길까지 막아내고, 이러한 것은 옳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비열한 정치는 하지 말아야 돼요. 정정당당한 정치가 돼야 되고, 이게 만약에 정당 보조금이나 선거 보조금이나 선거 보조금이 없었다면 이준석은 창당을 했을 겁니다. 그런데 이 정당보조금, 선거보조금, 선거보전금이라는 이 수천억의 이 돈 앞에서 군소정당들이 맥을 못 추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계속 거대 양당에 머물게 되고 거대 양당의 에, 양당을 계속 세습하려고 하고 하는 구조가 있는 것인데, 그래서 우리 국민들께 정당 보조금을 폐지하라고 제가 계속 외치를, 외치고 있는 것이고, 그리고 정당 공천제를 폐지하고 국민 공천제를 시행해야 한다라는 것을 계속 목소리를 내고 있는 것입니다. 가짜 여론조사, 가짜 방송보도, 가짜 선거를 막아내는 길은 국민 추천제밖에 없다. 국민들이 추천장을 써주는 거죠. 아주 간단한 방법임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것들을 시행하지 못하고 있는 이 대한민국의 현실이 개탄스럽고, 에, 지금 이 정부 여당, 여당이 행하는 이러한 비열한 정치를 보면서는 참 대한민국의 미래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정치에 아, 참 정이 떨어진다, 이렇게 표현할 수밖에 없습니다.